사기 결혼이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상담을 오셨던 의뢰인분들의 사연을 제 나름대로 조금 구분을 해봤는데요. 이제 첫 번째는 이제 신분 취득형이라고 해서 신분을 취득하기 위해서 상대방을 속이고 결혼을 한 거죠.
어. 음.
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국제 결혼 요즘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국제 결혼을 하고 외국인 배우자가 한국에 입국을 한 다음에 갑자기 몇 개월 뒤에 잠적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연락이 안 되는 경우, 이럴 경우에 의뢰인분들이 나 사기 결혼 당했어요 라고 연락이 많이 오시고요. 두 번째는 일명 이제 신분 <laughs> 위장형이라고 해서 아까 이야기하신 이제 직업이라던가 학력이라던가 재산, 뭐 결혼 여부 이런 거 전부 다 속이고 결혼을 한 경우죠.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첫 번째 이야기 드렸던 사례 같은 경우는 사람들은 속았다, 사기 결혼이다라고 하지만 애초에 그 상대방에게는 국적을 취득하기 위한 목적으로 결혼을 했을 뿐 결혼 자체에 대한 진지한 의사가 없었기 때문에 이거는 그 816조에 따른 혼인 취소 사유보다는 815조에 따라 혼인 무효의 경우에 해당하고요. 그리고 뭐 직업, 학력, 재산, 뭐 결혼 전력이라던가 범죄 경력 이런 거 속인 경우에는 이제 혼인 취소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신분 위장형의 경우에 이제 혼인 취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.
네.
네, 그러면은 이제 사기 결혼인 경우에 이제 사기 결혼을 당한 쪽에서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